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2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전도사님이 오후 3시부터 덕정역 앞에 전도를 나갑니다. 전도지에 K94 마스크와 막대사탕과 비스킷을 담아 오고 가는 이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라며 복음을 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심하게 지나치지만 누군가는 꼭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복음을 전합니다. 내 곁에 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어느 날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옆자리에 누군가가 있나요? 기회는 지금입니다. 내 옆자리가 빈자리가 되기 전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내일은 내가 장담할 수 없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걸음이 됩시다. 전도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고요? 그렇다면 기도로 격려와 감사와 물질로 전도를 위해 합력하는 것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샬롬.